행정소송과 가구제. 가구제란 행정소송에서 본안판결의 실효성 확보를 위해 본안판결을 받기 전에 당사자의 권리를 임시적으로 보호해주는 제도를 말한다. 집행부정지 원칙이란 행정소송의 제기는 처분 등의 효력이나 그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에 영향을 주지 아니한다는 원칙을 말한다. 집행정지란 원고의 권리보전을 위해 본안판결 시까지 행정처분의 일시정지를 명하는 제도를 말한다. 집행의 정지란 처분의 효력은 그대로 둔 채 처분의 집행력을 박탈하여 그 내용을 실현하는 행위를 막음으로써 처분의 효력이 없는 것과 같은 상태를 만드는 것을 말한다. 절차의 정지란 처분의 효력은 그대로 둔 채 후속 절차의 속행을 방지함으로써 처분의 효력이 없는 것과 같은 상태를 만드는 것을 말한다. 효력의 정지란 처분의 효력이 없는 상태를 만드는 것을 말한다. 신청인 적격이란 구체적 사건에 대한 소송에서 신청인으로서 처분 등으로 인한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의 발생을 주장하며 그 정지를 구할 수 있는 자격을 말한다. 권리보호 필요란 권리보호 이익을 말한다. 권리보호 이익이란 쟁송을 통하여 분쟁을 해결할 만한 구체적인 이익을 말한다. 신청의 이익이란 집행정지를 통해 현실적으로 보호되는 구체적인 이익을 말한다. 기한이란 주된 행정행위의 효력을 특정 시점에 도달 또는 일정 기간의 경과에 의존시키는 부간을 말한다. 시기란 주된 행정행위의 효력 발생을 의존시키는 기한을 말한다. 언제 언제부터 영업을 허가한다. 종기란 주된 행정행위의 효력 소멸을 의존시키는 기한을 말한다. 언제 언제까지 영업을 허가한다. 갱신기간이란 부당하게 지나치게 짧은 종기를 말한다. 조건의 존속기간. 갱신허가란 기존 허가의 효력을 동일하게 유지하면서 장래를 향하여 지속하여 허가 취득자의 종전의 지위를 계속 유지토록 인정하는 것을 말한다. 종전의 허가 처분을 전제로 하여 단순히 그 유효기간을 연장하여 주는 행정처분. 갱신허가 거부란 사정변경 등에 따른 공익상의 이유로 종전의 허가 처분을 그대로 유지할 수 없는 경우에 행하는 철회를 말한다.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란 원상의 회복 및 금전의 전보가 불가능한 손해를 말한다. 금전적 전보가 불가능한 손해란 금전보상이 성질상 불가능한 손해와 함께 중대한 경영상 이익의 침해 등 금전보상으로는 참고 견딜 수 없는 손해를 말한다. 긴급한 필요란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방지의 필요가 절박하여 본안 판결을 기다릴 여유가 없는 경우를 말한다. 손해 발생의 고도의 개연성 및 시간상 급박성. 공공복리란 그 처분의 집행과 관련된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공공의 행복과 이익을 말한다. 법원의 재판이란 구체적인 분쟁 사건을 해결하기 위하여 법원 또는 법관이 내리는 판단, 즉 의사표시를 말하며 그 내용에 따라 판결, 결정, 명령으로 구분된다. 종국 판결이란 당해 사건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심급으로서 종료시키는 판결을 말한다. 결정이란 판결로 재판할 사항 이외의 사항에 대한 법원의 재판을 말한다. 명령이란 재판장 등 법원 이외의 재판기관이 행하는 재판을 말한다. 상소란 자기에게 불이익한 재판에 대한 상급 법원에의 불복 신청을 말한다. 항소란 일 심 종국 판결에 대한 상소를 말한다. 다만 고등법원이 제일 심으로 한 판결에 대해서는 상고를 할 수 있을 뿐이다. 상고란 제이 심 종국 판결에 대한 상소를 말한다. 항고란 결정과 명령에 대한 상소를 말한다. 일반 항고와 재항고. 최초 항고란 일반 항고를 말한다. 일반 항고란 일 심의 결정과 명령에 대한 항고를 말하며 보통 항고와 즉시 항고로 구분된다. 통상 항고란 보통 항고를 말한다. 보통 항고란 특별히 즉시 항고를 할 수 있는 규정이 없는 경우에 일반적으로 널리 인정되는 항고를 말하는 것으로서 항고기간에 제한을 두지 않는 대신 원재판의 집행력을 정지하는 효력이 없다. 즉시 항고란 재판의 성질상 특히 신속한 확정이 필요한 경우에 법률에서 허용하는 개별적인 경우에 한해 제기가 가능한 항고를 말한다. 즉시항고는 항고기간에 제한을 두는 대신 일반적으로 원재판의 집행력을 정지하는 효력이 인정된다.
가처분이란 원고의 권리보전을 위해 본안 판결 시까지 행정처분의 임시금지 또는 임시발급을 행하는 제도를 말한다. 가금지란 다툼이 있는 행정처분에 대한 임시적 금지를 명하는 가처분을 말한다. 가이행이란 다툼이 있는 권리관계에 대한 임시적 지위를 정하는 가처분을 말한다.